안녕하세요. 패밀리카라반 이종민 대표입니다. 아, 드디어 숙원하던 사업 패밀리 카라반에서 제작, 판매, 에이에스까지 할 수 있는 캠핑카 출시했습니다. 일명 아론 파이브, 정통 U 테이블에 어, 싱크대, 고정 침대가 있는 어, 국내 최대 사이즈 육 미터 오십의 아론 파이브가 출시했습니다. 요즘 뭐 축미연장이 유행을 하는데 예전에 카라반도 어, 아비바 삼백육십이나 이제 사백급 이하가 유행을 했었는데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다 기변했어요. 중복 투자. 그 다음에 이제 오백급 카라반으로 갈아타셨는데 중복 투자하지 마시라고 안타까운 마음에 빠르게 서둘러서 어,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축 연장돼서 국내 최대 사이즈 육 미터 오십이고요. 어, 그리고 실내 레이아웃은 카라반 오백 사이즈에 맞는 실내 캐빈 공간이 사 점 오 미터 사오공이고 벙커가 있으니까 딱 오백급 카라반 실내 사이즈하고, 어, 맞는 U자 테이블과 고정 침대가 있는 뻥 뚫린 공간에 아론 파이브. 기존에 이제 캠핑카 부품이 유럽 부품밖에 중국산 부품이 없었어요. 지금은 이제 중국산 저가 부품이 있고 중국산 좋은 부품이 있는데, 어, 국내에서 그 구분하기가 힘드니까 중국산 저가 부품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예전에는 유럽 부품밖에 없었고 현재도 국내 최대 캠핑카 부품 회사가 제일모빌이에요. 기존에 뭐 제일모빌 대리점이나 에스알브이 대리점 할 때는 판매만 했어요. 그러니까, 어, 에이에스 주체가 본사가 됐었고 저희는 일반, 어, 딜러인데 이제 메가 딜러로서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일반, 일반적으로 공식 취급점이니까 제품 개발이나 일반 부품은 부품 단가 대량 구매를 해서 받는 단가는 어, 제일모빌 본사와 똑같이, 어, 공정하게 받을 수 있는 제일모빌 공식 취급점. 어, 실내 가구는, 어, 진 그레이, 일명 진한 그레이와 라이트 그레이, 아이보리 컬러의 라이트 그레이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고급 가구점에서 가구 상담을 해보시면 에이치피엘 필름이란 거를, 어, 그 소재가 있거든요. 저희 집에도 이제 식탁을 바꾸려고 하는데 너무 고가라서 아직 못 바꾸고 있었어요. 에이치피엘 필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마감이 최초부터 오 밀리미터 에바, 에바 단열이 추가되어 있어서 결로 문제를 완전히 그 진짜 대폭 없앴습니다. 어, 이제 어느 정도 기술도 보편화된 것 같아요. C형 캠핑카. 우선 집에서 가까운 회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선 공부는 하셔야 되는 게 부품. 부품을 중국산, 중국산도 좋은 게 있어요. 근데, 어, 저가 중국산 제품을 썼는지 아니면은 진짜, 어, 플라스터폼이면 이제 유럽 그 캠핑카나 카라반에 들어가는, 어, 창문들을 이제 양대 산맥이죠. 폴리플라스틱하고 플라스토폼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 유럽 카라반 창문에 보시면은 요렇게 써 있거든요. 어, 폴리플라스틱 아니면은 플라스토폼, 뭐 크나우스 타버트, 아드리아, 뭐 여러 가지 등등, 비스너, 뭐 코치맨 카라반들 보면은 요 두 회사 제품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좋은 창문과 부품을 썼는지, 뭐 그리고 맥스펜, 그리고 데포트 냉장고도 만약 제가 독립적으로 했으면 못 썼을 거예요. 어, 직접 수입하면 뭐 단가가 이제 유럽 냉장고 중에서는 뭐 도메틱, 비트프리고, 데포트 이렇게 삼 대 산맥이 있는데요. 어, 데포트 십이 볼트 전용 냉장고는 단가가 좀 많이 비쌉니다. 전기 설비를 아주 초창기 정도로 하고 있는데 지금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이제 백오십 리터 데포트 십이 볼트 전용 디씨가 십이 볼트인데요. 이제 쓰리웨이보다 일반 유로 카라반에 쓰이는 게 이제 쓰리웨이인데 장단점이 있는데 전기를 많이 먹는 게 단점인데 냉장고 성능은 아주 좋아요. 근데 이제 어차피 모터홈이 저희가 패키지 투 하시면 인산철 배터리 칠백이십 암페어가 기본이기 때문에 어, 벨 에어 에어컨이나 어, 십이 볼트 전용 데포트 명품 냉장고 가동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어, 맥스펜하고 맥스펜 쉐이드도 기본 제공됩니다. 기본 제공되고 앞에는 U테이블, 예전에 뭐 제우스 에스알브이에서도 제일 많이 보여졌던 육사공 시리즈하고 실내 레이아웃은 뭐 엇비슷한데요. 뭐, 어, 가장 넓고, 어, 일반 오백급 카라반하고 비슷한 레이아웃인 것 같아요. 앞쪽에는 친환경 물통이 지금 백구십, 백구십 정도 피유 재질, 유럽, 유럽 캠핑카에 적용되는 친환경 피유 재질로 청수통이 한 백팔십에서 구십 리터 정도 지금 적용 예정이고요. 앞쪽에는 전기시설이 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싱크대가 들어가고, 안쪽에는 고정식 변기와, 어, 세면대, 신형 세면대와 대형 창문, 쪽 창문이 아니고 대형 창문이 적용이 됩니다. 고정식 침대와. 그리고 이제 특이한 점이 아트월, 아트월을 한번 시도해 봤는데 요거는 확정된 건 아니고요. 샘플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트월의 티비를 이렇게 적용이 될 겁니다. 유테이블하고, 어, 대형 냉장고가 적용되어서 실내 컬러는 진그레이하고 라이트 그레이 두 개하고 이렇게 적용되고, 어, 우선 외부 티비를 아트월이 이건 적용돼서 아트월 쪽에 티비를 달 건데요. 아니면 아트월이 적용 안 되면은, 어, 메인 티비하고 외부 티비하고 두 가지가 기본 스마트 티비 두 대가 기본 제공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메인 그 전기함에 벤트 구멍하고 이백이십 볼트 수납 공간, 그리고 요소수 주입구, 그리고 서비스 도어가, 어, 대형 서비스 도어가 기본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어, 대형 수납장 천백에 칠십 와이드한, 어, 대형 서비스 도어가 양쪽으로 적용되고요. 아트월 때문에, 어, 고정 침대는, 어, 최대 사이즈 이 미터에 천삼백오십, 엄청 넓은 고정 침대가 적용됩니다. 우선 육 미터 오십 국내 최대 사이즈 캠핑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데칼은 두 가지 라인, 어, 유럽 스타일, 유러피안 스타일하고, 그리고 이제 패밀리카라반 고유의 아이덴티, 어, 천사 날개를 형상화한 두 가지 데칼이 있으니까요. 오셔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전시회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삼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일산 킨텍스에 열리는 캠핑 앤 피크닉 페어에서 오시면은, 어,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 또 즉시 출고 가능하고, 이 밖에 이제 한 열다섯 대 정도, 어, 베이스 차량을 준비해 놨거든요. 어, 진짜 백십만 원 베이스 기아에서 봉고 쓰리 백십만 원 인상 전에 마지막 물량입니다. 어, 인상 후에 바디도 오십 대 정도 확보해 놨고요. 지금 인상 전 바디는 마지막 열다섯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전시회 프로모션, 어, 아이캠퍼, 어, 디스코 그리드라고 에어 브레이크 해서 백사십만 원 상당의 선, 사은품도 선착순 열 명 정도, 어, 증정 예, 예정입니다. 어, 가격은 지금 열다섯 대 인상전 가격으로 프로모션이 부가세 포함 육천구백구십, 그리고 패키지 일, 패키지 이 추가 옵션이 있고, 개별 소비세는 유월까지 한시 적용 삼십오, 삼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되, 되니까요. 어, 풀 옵션 기반으로 하시면은 한 팔천칠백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공격적인 가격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어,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리고 전시회 선착순 열 명, 다양한 프로모션, 어, 아이캠퍼 분당점, 그리고 캄파 그 도메틱, 에어 브레이크, 대한민국 총판인 패밀리 카라반이 어, 귀한 여러분들 선물로 준비했고요. 계약금 백만 원, 중도금 없이, 그리고 이제 출고 전, 어, 출고 전에 이제 옵션을 정하면은 이제 인도금 잔금, 그러니까 출고 전에 인도금하고 잔금 받는 중도금 없는 계약 조건으로 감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